원주 DB 프로미는
여기서부터 1순위였으면 좋겠다. 역순으로. 1순위, 2순위, 3순위.
그래.
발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이게 up down이 너무 심해가지고 안 들어갈 때는 거의.
덕진아, 다음부터 네가 눌러.
과연 어느 팀으로 어떤 선수가 가야 최적의 픽이 될 수 있을까? 대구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가 이번 드래프트에서 전체 5순위로 호명을 하게
우리는 이제 둘 중에 하나 아니라 이제 셋 중에 하나 하면 돼요.
그럼 이제 순서대로 가.
됐습니다.
예. 제발 얘 나와라.
네, 고려대학교 신주영 선수의 지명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제일 재밌었던 드래프트는 나 때야. 나가 나왔어.
그게 늦어야 나 때란 말이야.
일단 저를 많이 보셨던 저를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게 늦어야
오겠지. 우리 시대가 오겠지.
우리가 원하는
강력한
됐어 이제.
그냥 뽑네.
공격수를 앞세워 부산으로 연고지를 옮긴 KCC의 첫 막내
천천히 해.
자신감을 가지고 제일 큰 감독이야.
1라운드 전체 6순위는 이주영 선수에게 돌아가게 됐습니다. 기념 촬영이 마무리가 됐고요.
원주 프로미
이주영 선수의 지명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 프로미
원주 DB 프로미가 가지고 있고요. 김주성 감독님을 단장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선택은 어떤 선수일지 인사와 함께 지명권 행사해 주시죠.
원주 DB 프로미는 동국대 박승재. 동국대 박승재.
김주성 감독으로부터 유니폼과 건국대학교 4학년 가드 자원 박승재 선수.
저의 평가는 물음표일지 모르겠지만 KBL에서 잘 성장해서 KBL에서 주목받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체 2순위 울산 현대모비스 피버스는 박무빈 선수. 원주DB 프로미의 지명 촬영은 김주성 감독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어떤 선수일까요? 말씀해 주시죠.
건국대 최승빈.
입니다. 건국대학교 출신의 4학년 포워드 최승빈을 또 김주성 감독과 기념 촬영을 진행하고 있고요.
열심히 많이 잘하는 선수가 되고 또 팀에 꼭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2라운드의 역순이기 때문에 다시 첫 번째 지명권은 수원 KT 소닉붐에게 있겠습니다.
그 박승재 선수는 이제 가드로서 탄탄한 경기 운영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희 팀의 그 1번 가드를 좀 보강할 수 있는 그런 선수를 선발했고요. 최승빈 선수는 3.5, 뭐 4번 정도 선수를 보는 선수인데 일단 힘이 있는 선수고 파이팅 넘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기대를 하고 선발을 했습니다.
5번 있고 5번 5번.
그 이상백회 가서 친해졌어요.
네.
제가 먼저 말 걸었어요. 친해지고 싶어서.
제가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저는 INFP.
ISFP.
제가 약간 낯가리는 사람들 있으면은 제가 좀 신나가지고 더 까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에서 포워드를 맡았습니다. 최승빈입니다. 또 이렇게 또 같은 초록색을 입게 되어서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저를 이렇게 믿고 이렇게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할 의향 있으십니까?
초록색은 좀 저의 장점은 일단 꾸준히 일이랑 미들슛 뛰게 된다면 한두 발 더 뛰어서 팀에 꼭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또 용우 형이랑 또 김영환 형, 네, 가끔 많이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25번을 해왔기 때문에 제일 편한 번호 갖고 제일 제 모습이 담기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윈디 이번에 이렇게 DB에 가게 돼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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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영광이고 너무 감사하고 얼른 팬분들, 윈디 분들 이렇게 빨리 뵙고 싶습니다. 최승빈 같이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동국대학교를 나온 포지션 가드 박승재라고 합니다. 예상 가지 않아서 너무 많이 떨렸고요. 그래서 수상소감에서 좀 많이 빠뜨린 게 많아가지고 부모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지금 너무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나를 길러줘서 너무 고맙고 내가 이제 프로 선수니까 이제 키워준 거에 보답할게. 사랑해. 일단 DB라는 구단은 명문 구단이고 가고 싶었던 구단이었기 때문에 더 이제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선배도 있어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마음이 편한 것 같습니다. 민석이 형이랑은 많이 친한데 이제 민수 형은 좀 이제 나이 차가 좀 많이 나가지고 좀 조심스럽습니다. 오늘도 전화하고 어제도 전화했는데 오면 알아서 하라고 하셔가지고 두경민 선수님을 좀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저랑 같은 포지션이기도 하시고 또 이제 실력이 워낙 출중하시니까 좀 많이 배워보고 싶습니다. 일단 저의 장점은 속공 전개가 빠르고요. 그리고 뭐 1대1 능력도 좋고 이제 A패스 같은 것도 잘해서 키 말고는 단점이 그래 별거 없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윈디라고 원래 알고 있었습니다.
옆에서 들은 거 아니야?
아니, 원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건 잘 모릅니다. 윈디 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DB 프로미에 뽑힌 만큼 이제 팀의 보탬이 돼서 팀 성적에 좋은 관여를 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주에서 만나요.